저희들의 모든 죄악들을 주님 앞에 철저하게 통회 자복하고 아버지 하나님께로 주님 십자가 앞으로 아버지 돌아오고 돌아오는 역사 일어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뭇백성들을 흔들어 깨우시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과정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 타작마당에 아버지 하나님 키질을 했, 했을 때, 아버지 이 농부가 키질을 했을 때 아버지 하나님의 쭉정이는 날아가고 날아가고 아버지 알곡은 키질을 아무리 해도 아버지 하나님의 알곡이 날아가는 법은 없습니다. 하, 하나님의 알곡은 키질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안으로 안으로 아버지 하나님이 모여듭니다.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에 어떤 환난 풍파가 있을지라도 믿음의 사람들은 더 믿음으로 굳건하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 앞으로, 주님 십자가 앞으로 강하게 강하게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고 부여잡으며 주님 아버지 안에서 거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의 뜻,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도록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야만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의 그 백성들의 기도소를 들으시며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이 나라 민족을 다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모든 어둠의 세력, 악의 세력, 흑암의 세력들을 온전히 파괴시키고 온전히 멸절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바라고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 한국으로, 예수 한국으로 우뚝 세워져서 이 마지막 시대에 모든 악의 세력이 온전히 떠나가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옵소서.
지금 뭐 기도하시는 거세요? 뭐예요? 예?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아멘.
아멘.
지금 뭐
아멘.
아멘.
하시는 거예요?